먼저 소신 있고 성숙한 마인드로 프라우드먼을 책임감 있게 이끌고 있는 카리스마 리더 모니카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그리고 <laughs> 국내를 넘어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프로 battler waacking의 전설 립제이 씨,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니, 자, 보자. 유정공삼 님이요. 언니들, 저 내일 수능 보는데 언니들의 응원 듣고 싶어요. 그리고 언니들은 무대 올라갈 때 긴장 안 하시나요? 긴장 푸는 방법 있으면 알려주세요.
자, 수능을 열심히 안 본 순희 씨가 한번 <laughs> 응원 좀 해주시겠어요?
이게 저희도 이제 곧 콘서트가 있다 보니까 이 떨리는 마음이 저도 좀 있거든요.
아, 그렇죠. <laughs> 아니, 임기응변이 엄청나세요.
<laughs> 저 수능을 보진 않았지만 그 항상 무대에 올라갈 때도 그 긴장이라는 걸 하잖아요. 그랬을 때
아니, 표정, 표정에서 다 드러나는 편이시네. 아니, 너무 좋아요.
그 항상 그렇게 생각해요.
<laughs> 네.
이제 어차피 벌어질 일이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렇기 때문에 그냥 마주를 해야 하고 어, 이미 무대에 올라가면 끝난 거고 이미 시험장 들어가면 봐야 되고 시간은 가고 있고 어찌됐든 해야 되는 거니까 어, 그동안 공부하셨던 거 노력하셨던 거 당연히 하신 만큼 보상 받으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아, 그렇죠. 음, 음. 음. 맞죠, 맞죠. 그쵸, 그쵸. 네네. 네네. 네네.
네.
저도 응원을 하나 하자면 저는 수능을 봤는데요.
네네. 헉, 오.
네네.
어, 제가 그 수능 볼 때 저희도 과목을 체크했었어요. 근데 저는 원래 수리 영역 체크를 안 하는 타입이었는데, 아, 수리 영역이 뭘 간가 나가 뭘 테-, 체크하는데 그걸 안 해도 됐었어요.
어. 네.
근데 그걸 잘못 체크해서 수리 영역을 보게 됐거든요.
네. 네네.
주관식 하나 맞았습니다.
근데 점수 좋으셨죠?
근데 사 년제 갔죠. 아, 점수 좋았죠.
저기 그 뭐지?
어.
언어 영역 되게 높게 받았어요.
네, 언어 영역 두 개 틀렸죠.
어.
음.
우와.
네, 근데 그 주관식 하나 맞았는데요.
네네.
답이 영이었어요. 근데 <laughs>
네.
꼭 그런 게 있더라.
<laughs> 잊지 못해.
네, 그 굉장히 높은
수능은.
그때 답은.
점수짜리 하나 맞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모니카 굉장히 잘 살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저도 수능 안 봤는데 잘 살고 있습니다.
저도 안 봤습니다.
아, 예.
어, 그럼 뭐 이게 응원이 아니라 거의 뭐 <laughs>
예.
사실 여러분 <laughs> 내일 정말 중요한 날이긴 하지만 다 괜찮아요.
<laughs> 이 정도면 그냥. 네네네. 네.
<laughs>
아, 아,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다 긴장하고 들어가진 않는다.
정말 다 괜찮아요.
우리 같은 사람들도 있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힘을 내셔라.
그렇죠.
뭐 요런 마음으로 한번 마무리를 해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와, 아,
망했다. <laughs>
이거 어떡하냐.
망했다. 아, 아, 이거.